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한 이십 년 넘게 살아온 곳에서 이번에 이사를 하게 됐는데요. 근데 이제 그 살던 곳과는 좀 많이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됐거든요.
네.
그리고 그 이사를 하면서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이제 간판을 걸고 제 업을 할 수 해야겠다라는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음.
혹시 이제 그쪽으로 이사를 하는 어떤 그런 것과 이것도 어떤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질문 여쭙겠습니다.
네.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사라는 건 말 그대로 나의 육신과 정신과 식구들이 또 다른 보금자리를 찾아 떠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내 주소가 구주소에서 현주소도 옮기듯이 나의 모든 생사여탈 것은 그곳에 있는 본주 본산에서 이사가는 그 시를 담당하는 그쪽 본주 본산으로 모두가 이첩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 대한 생사여탈 것이 여기서 담당하는 것이에요. 주소지 이전. 결국은 네가 어떻게 살아가기 위한 것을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살았는데 여기서는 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결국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은 인간의 육신으로 인해 살아가는 너의 동선을 보기 위한 것에 있는 것이죠. 잘 돼서 이사가는 이가 있고 망해서 이사가는 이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은 가게, 우리가 예전에 가게터를 했는데 다 쓰러져가는 가게터에다가 근근히 먹고 살기 위해 구멍가게를 차렸는데 어느 날인가 이게 대박이 났어. 인연들이 끊임없이 찾아온단 말이야. 그래서 돈을 벌었어. 근데 이 양반은 돈을 벌었기 때문에 자기가 가게터에 있는 그 터주신, 성주신, 업대신으로 인해 자기의 모든 인연을 불러들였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리고 이 집을 콱 부셔버리고 거기다가 오 층짜리 건물을 싹 올려버렸어. 그 후부터 망해버리는 것이지. 인연이 끊겨버리는 것이지. 왜 그리도 그 쓰러져 가던 집에는 끝없는 인연이 밀려왔는데 더 편리한 생활과 편리한 주거 공간, 그리고 그 편리하게 물건을 주고 팔기 위해 건물, 오 층짜리 건물을 저는 후로부터 인연이 왜 떨어졌겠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안주하고 있던 업대신이 뜻한 말을 모르는 것이죠. 업대신이 노했다는 것입니다. 노했기 때문에 업대신은 인연을 불러들여요. 물건 사라고. 오는 인연을 막아버린 거예요. 또 어떤 야근이들은 그렇게 자기의 터에서 음식점을 했는데 또 음식점이 너무 많아갖고 이, 이 요걸로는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요거대로 놔두고 요 옆에 있는 터를 사서 집을 짓고 여기에도 계속 손님을 받고 하는 이런 이들은 괜찮아요. 업 대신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합일점이 맞아서 이루어내는 것이에요. 우리 도반님도 내가 살던 그 이십 년이나 살았던 그 곳에서 과연 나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분명히 뒤돌아봐야 하신 거예요. 이쪽으로 이사를 간다. 그리고 여기서 새로운 업을 다시 시작하겠다. 업 대신이 과연 바뀌겠느냐는 것이에요. 이 무속세계에서는 그래요. 자기의 그 신을 바꾸기 위한 굿도 합니다. 욕심이 더럽게 많어. 돈만 주면 바뀐 신이 온다고 굿해서 신 바꾸는 그 굿을 무속인들은 하잖아. 그래서 그게 잘 됐을까? 지질이 궁상이지. 여기서 분명히 했을 때 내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워질 만한 일이 벌어져 갖고 나는 힘들어졌어. 그리고 때 아니게 또 이사를 갈 수밖에 없는 지경에까지 몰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누가? 업대신이 어디에서 요 이동한 요 지역에서 새롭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은 잘 몰라요. 내가 좋아서 가니까 내가 하는 것을 알지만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나를 움직이게 만들어서 여기에서 그 새롭게 또 다른 업을 시작하고 아니면 또 새로운 신장 개업을 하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업 대신이 뜻하는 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기운은 바뀌었어요. 어떤 기운이 바뀌었냐? 보이지 않는 기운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선천시대의 힘으로 살아왔고 나밖에 모르며 살아왔던 육생의 기운들은 소멸이 돼버렸어요.
후천의 기운은 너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의 기운이고 화합의 기운이고 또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해 일으키는 기운이라. 인간 저마다에 함께 해 나가는 대신의 기운들도 모든 이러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선천의 기운과 후천의 기운이 달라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 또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나를 위해 살아갈 때는 절대 나와 함께하는 이 대신은 움직이질 않습니다. 너를 위할 때 하나 되어 나가는 것이라. 결국 이십 년 전에 살아왔던 이곳에서 했던 업은 나 먹고 살기 위한 육생의 업을 펼쳤던 결과이다. 이제는 한 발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려 한다면, 물건으로 인연을 불러들였다면 그 물건 때문에 찾아온 인연 물건만 팔지 말고 그 인연의 아픔까지 알아주고, 또한 그 인연이 아픔을 표출했을 때 표출한 아픔을 감싸줄 수 있는 진정한 운영 주체로 거듭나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카운셀러, 멘토, 거듭나기 위한 것에 있어요. 그대에게 주어진 인연, 그대가 책임져야 하는 것이에요. 잘못되면 어떡할까요? 여기에서도 잘못됐는데 여기 가서 잘못되면 어떻게 되겠느냐고. 그에 따른 인연맞이 공부를 확실히 해 나가고, 두 번째 주어지는 이 기회 계속 살려나갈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업대신이 바라는 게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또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기 위한 것에 있어요. 이 업그레이드 시대는 가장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세대가 삼 세대 디지털이에요. 일 세대가 마련한 육생량에 이 세대가 창출한 정신량을 부과시켜 삼 세대의 걸음이 되어야 하는데 이 세대가 마련한 정신량이 지금 없습니다. 지금 만들기 위해 노력은 하고는 있지만, 때는 늦었지만 그래도 이 멘토의 역할을 하는 이들이 정신적 차원의 삶을 이끌어 나가줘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육생량에 부과된 정신량이 없기 때문에 이 육생량만으로는 이들이 못 살아가요. 심의 논리가 있기 때문에 육생량은 이기의 질량이라, 심의 질량이라, 내 욕심의 질량이라, 내 지식의 질량이라. 자칫 나한테 이롭지 않으면 내 이웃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고, 내 형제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고, 내 국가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고, 내 부모도 모르게 살아가게 만들어 놓는 게 이 육생량이에요. 근데 이 육생량의 거름만 먹고 살아가는 게 디지털 삼 세대라는 게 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들의 삶을 안정적으로 끌어올려줘야 하는 게 이제는 아날로그 세대가 해야 할 일이고, 그 아날로그 세대 밑에 천구백팔십 년도까지 태어난 이들이 이들의 삶, 이들의 향방을 가르쳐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삶을 깨우쳐 주기 위한 행위를 다해야 하는 것이고, 되도록 이들을 불러들여 이들의 삶을 가리켜 나가는 쪽으로 사업을 하던 멘토를 하던 카운셀러를 하던 지도자 노릇을 하던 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은 돈에 대한 관념이 없어요. 당장 내 육신, 내 가족 편하면 그만인 것입니다. 우리 아날로그 세대처럼 집 사고 자가용 사고 하는데 이들은 집 없어도 자가용은 있고, 당장 굶어도 내 치장할 것만 있으면 된다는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부목이 되거나 부초가 돼서는 우리 이 대한민국은 다시 어떠한 경랑 속에 빠져들어갈지 모릅니다. 그쪽에 가서 업을 한다면 업대신이 뜻하는 바는 이걸 것이니 이와 되도록 편승해 나가야만 나는 두 번째 주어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